제오헤어 프랑크프로보 헤어 콘테스트에 지원하는 선수들의 실력이 해마다 늘고 있다고 합니다.
재능 있는 스타일리스트를 발굴하고
하나, 우리는 제오헤어와 프랑크프로보를 손상시키지 않고.
오늘 여러분들이 보여주신 이런 열정과 노력이야말로 어, 나날이 발전하는 우리 뷰스의 원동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자기의 꿈을 이루기 위해서 비상하시는 그런 모습으로 열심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매장에서 친구들이 이렇게 연습을 통해 가지고 어, 기술 향상도 너무나 잘 됐고,
오늘 여러분의 도전이 새로운 꿈을 향해서 날개를 펼 수 있는 비상이 되고
제십오 회 제오헤어 프랑크프로보 헤어 콘테스트 제오헤어 프랑님들이 함께
하나, 우리는 제오헤어와 프랑크프로보의 승리를 손상시키지 않고
콘테스트를 시작하겠습니다.
じゅうごかいめの開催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えー、日頃の力を存分に発揮していい成果を出してください。応援しております。
I think this uh, hair contest is fantastic, and uh, congratulations for this fifteenth anniversary. It's a great way to motivate the hairdresser, also to bring a strong dynamic uh, to this uh, industry. So this is really an objective that we share with uh, 제오헤어 and Franck Provost.
안녕하세요。今日は、えー、皆さんに会えるのを日本から楽しみにしてきました。韓国の皆さんの技術を見させていただいて、今日は最高に楽しい一日を過ごさせていただきたいと思いますので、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경기 시작!
강남점의 최주희님 축하드립니다.
정말 이렇게 바쁜 중에도 또 이 대회를 지원하기 위해서 이렇게 심사해주러 항상 오시는 대회는 사실은 수상을 목적으로 열심히 준비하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도 계속 그렇게 다짐할 때마다 우리 디자이너들 또 스태프들이 어떤 성장하는 시간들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우수한 성적으로 입상하였기에 이 상을 드립니다. 그것도 우리 같이 네, 받으실 게 많죠. 굉장히 많이 지금 떨고 계세요. 상의.
안녕하세요. 프랑크프로보 양재역점 박은하고요. 내년에도 또 열심히 더 성장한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열심히 노력한 만큼 좋은 상을 받게 되어서 정말 너무 기쁘고요. 앞으로 디자이너가 되었을 때도 여기 뷰세 콘테스트 나와서 디자이너로서도 좋은 상을 꼭 받고 싶습니다. 저 지켜봐 주세요. 감사합니다.